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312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미야민과 마아다와 빌가와 살루와 이목과 hil기야와 여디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요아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얏두아를 낳았느니라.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야다 족속에는 빌대요 요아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hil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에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아멘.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느헤미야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과 또 공동체의 회복, 그리고 이제 남은 성읍들의 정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벽 공사가 마무리되었고 또 수문 앞 광장에서의 집회와 또 초막절을 지키면서 그리고 백성들이 다시 모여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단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고 서명했던 일들을 통해서 이제 공동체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제 말씀에서 예루살렘과 그 외에 다른 성읍들에서 살아갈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함으로써 이제 모든 성읍에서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이 다 마무리된 후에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 대한 명단이 이제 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온 1차 귀환부터 느헤미야와 함께 돌아온 3차 귀환까지 이 당시에 있었던 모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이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특별히 1절에서 7절은 고레스의 칙령으로 처음 돌아왔던 1차 돌아왔던 때에 그 사람들 중에 있었던 제사장들의 명단이라고 할 수 있고요. 8절에서 11절은 함께 돌아온 레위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 21절은 그 다음 대제사장이었던 요아김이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귀환했던 제사장들의 명단이고요. 이 요아김은 1차의 대제사장이었던 예수아의 아들입니다. 대를 이어서 이제 그 다음 대제사장으로 일했던 사람이고요. 그때에 있었던 제사장들의 명단이 이제 12절에서 21절입니다. 그 22절에서 26절은 그 다음 제사장이죠. 요아김의 아들 엘리아십이 대제사장일 때에 그때 돌아왔던 제사장들, 레위인들 이들의 명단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순서대로 보면요. 먼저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1차 포로 귀환 때 돌아온 제사장 가문의 명단이 쭉 나옵니다. 스룹바벨과 함께 소개하는 이 예수아는 처음 이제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에 대제사장으로 함께 일했던, 그리고 이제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학개 선지자와 함께 활동했던 그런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본문이 기록되고 있는 상황보다는 거의 100년 가까운 먼 이전에 활동했던 인물이지요. 그때 있던 제사장들은 스라야부터 여다야까지 22명이 나오고요. 예수아 때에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와 그 동료들이다 이렇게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 제사장 명단에 이어서 레위인들의 대표들도 이제 쭉 나오는데요. 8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 가운데 맛디아나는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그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이 마주보고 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역할이 그러니까 이제 이 성전에서 노래하는 찬양하는 일들을 맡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이어지는 10절에서 11절은 대제사장의 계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아가 첫 번째 귀환 이후에 대제사장이었다면 그 다음 이제 요아김, 엘리아십, 요아다, 요나단, 야뚜아 이렇게 쭉 이어지는 계보를 이야기합니다. 대제사장은 이제 보통 아들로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 요아김의 아들, 그러니까 예수아의 아들 요아김, 그리고 그다음 엘리아십이 이제 제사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느헤미야 시대의 현재의 대제사장이 엘리아십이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12절에서 21절은 중간쯤이라고 할 수 있는 요아김 시대의 제사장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 귀환으로 돌아왔던 제사장들이자 또 족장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명단을 쭉 이야기한 다음에 특이하게도 이 명단이 출처를 이야기하죠. 이렇게 명단의 이름을 쭉 밝히면서 이 명단이 바사의 다리오 왕 이 책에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 명단에 대한 신뢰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그냥 뭐 지어낸 명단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을 이제 이런 출처를 밝히면서 확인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마지막 24절에서 26절은 이 성전에서 레위인들이 맡은 일과 그 담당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레위인이 맡은 중요한 임무 중에 두 가지는 예배 드릴 때에 그들이 찬양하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 그들이 서서 마주보며 예배했다, 뭐 이렇게 찬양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도 보면 하사바와 세레바와 예수아가 이 일을 맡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지시한 대로 찬양하는 일을 감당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역대기에 보면 다윗이 이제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성전에서 찬양하는 자들을 조직하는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명의 찬양대를 만들고 또 이 조직을 짜서 순서대로 찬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규례들을 만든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었 동안 이런 일들이 다 멈췄었지만 이제 다시 지금 성전을 재건하고 그리고 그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바로 그 다윗이 세웠던 규례에 따라 이렇게 사람들을 세우고 예배하고 찬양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드리고 다시 지금 회복되는 예배가 그들의 전통적인 예배, 그들의 이 정통성과 합법성이 있는 그런 예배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위인들의 임무는 문지기죠. 성전을 창고를 지키고 성전문을 지키는 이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성전 창고를 지키는 일을 맡은 책임자가 맛다니야를 비롯한 6명이었다. 이런 내용들이 쭉 이제 이어지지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대제사장과 제사장 그리고 함께 일했던 레위인들의 명단과 그 역할까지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인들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이 예루살렘에서의 성전에서의 예배가 제사장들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레위인의 역할은 어떻게 보면 제사장들을 보조하는 그런 역할처럼 보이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는 일이지만 성경은 그런 레위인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들을 제사장들과 똑같이 그 명단을 기록하고 또 그들의 헌신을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들이 모두 요아김 대제사장 그리고 총독 느헤미야 그리고 학자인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12장 시작할 때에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하는 첫 번째 총독과 제사장을 소개하면서 시작했던 명단이 이제 이 마지막에는 3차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 또 그동안 활동했던 에스라, 요아김 이런 사람들을 소개하는 이제 이 구조로 묶여 있다라는 것이죠. 앞뒤로 그러니까 제사장과 지도자들을 소개하면서 그 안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그들의 역할과 헌신을 강조하고 있다, 이런 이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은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왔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 시작해서 지금 느헤미야 시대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까지 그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면서 그들의 헌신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서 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어려움과 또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는 과정에는 물론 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지만 그 중에 특별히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헌신이 있었음을, 그들의 헌신이 소중했다는 것을 이렇게 따로 기록하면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은 스룹바벨로부터 시작해서 느헤미야 시대까지의 그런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 그리고 그들의 역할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레위인들의 이 보이지 않는 헌신까지도 같이 강조하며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애쓰고 헌신하며 그 자리를 지킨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이렇게 읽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는 일이 훨씬 많습니다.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헌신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헌신과 순종을 기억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도 보면 주님께서 사데교회 사람들에게 이런 약속을 주시죠. 이기는 자에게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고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천사 앞에서 내가 시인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동행하고 헌신하는 자들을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고 약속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감사와 기쁨으로 즐거이 헌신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의 일에 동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익숙하고 편한 곳을 떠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 공격과 방해로 말미암아 공동체에 어려움이 왔을 때에도 사명의 자리를 묵묵하게 지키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갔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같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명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인내와 사랑으로 채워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